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서 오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종이를 순 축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등지는 자들아.
함께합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 왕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 그 귀한 구원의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가 왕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기대하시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왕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왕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 먼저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하늘 아버지로 인정함이 먼저입니다. 아모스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거짓 것에 미혹되었다라는 것은 그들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들이 스스로 나는 믿음 좋아 라고 생각했지만 엇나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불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모스가 활동할 당시 유다는 웃시야 왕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웃시야 왕은 주전 칠백구십일 년에 열여섯의 나이로 왕이 되어서 오십이 년간 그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명석한 사람이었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정치도 잘했고 믿음도 좋았던 사람, 그 사람이 웃시야였습니다. 그런데 계속 잘했으면 좋겠는데 끝까지 잘하는 사람이 드물다라는 게 문제지요. 웃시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성전에서 해야 하는 분향을 자기가 하겠다고 합니다. 그것을 막아서는 아사랴에게 화를 냅니다. 그랬더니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웃시야에게 벌을 내리세요. 나병이 발병합니다. 그때로부터 웃시야는 별궁에 갇혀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습니다. 그의 말년이 처참합니다. 그 명철하고 정치도 잘하고 지혜로웠던, 믿음도 좋았던 웃시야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 것일까? 역대하서 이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이 부분, 이 말씀을 원어 성경에서 살펴보니까 다 진행형으로 되어 있, 있습니다. 그가, 웃시야가 단번에 이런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강성해지니까, 힘이 있어지니까 슬슬슬슬 교만해지다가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런 짓까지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 좋아 보입니다. 겉으로 보이, 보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믿음도 괜찮아 보이고 성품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악에 빠져가고 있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악행을 하게 됩니다. 성경은 웃시야 왕과 유다 백성들의 그 악해진 마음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모스서 이 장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율법을 멸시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멸시, 히브리어로 마하스라는 단어 안에는 무시한다, 경멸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한 가지 뜻이 더 있는데 사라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왜 이 단어에 사라지다라는 뜻이 있을까요? 여러분, 마음이 사라진 것이 가장 큰 멸시이기 때문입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나의 남편이 나에게 나를 향한 마음이 사라졌어요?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상대를 향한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그것보다 더 큰 멸시가 어디 있습니까? 나의 남편에 대한 마음이 사라졌고 나의 아내에 대한 마음이 사라졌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음탕한 웃음을 짓는 그 모습보다 더 멸시하는 태도가 어디 있겠냐는 말이죠. 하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향한 마음이 사라진 것, 너희의 마음 가운데에 나를 향한 마음이 사라진 것, 그것이 나에게 가장, 나를 가장 멸시하는 것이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다. 아무 생각도 없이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마음 없이 나오는 것, 그 예배 내가 기쁘지 않다. 그 예배는 나를 경배하는 예배가 아니라 나를 멸시하는 예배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집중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담긴 예배여야 해요. 여러분의 마음이 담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죠. 하나님을 멸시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없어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 삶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외식이에요. 외식. 아모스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앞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인정함이 없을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어졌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외식으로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여러 가지 추악한 죄들이에요. 가난한 자들을 더욱 착취하고 나보다 힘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면, 내가 힘 없을 때는 그렇게 힘들었으면서 내가 조금 힘 가졌다고 생각하면 그들을 억누르고 학대하고 착취하고 음란의 죄를 저지르고 모두 더러운 추악한 죄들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참혹한 죄를 저지르는 이들이 이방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하나님을 멸시하여 살아갈 때 이러한 참혹한 모습으로 살아간다. 그리고 그런 죄를 저지르면서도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그렇게 참혹한 죄를 저지르고 살아가면서, 더럽게 살아가면서 거룩한 척한다는 거예요. 성전에 나와서는 거룩한 척한다는 겁니다. 여전히 믿음 사람, 믿음 좋은 사람인 척한다라는 거예요. 그 외식하는 모습이, 거룩한 척하는 모습이 화가 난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진심으로 살아가야 하나? 그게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선한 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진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속마음은, 우리의 진심은 저걸 죽여 살려? 이러고 있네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사람, 나를 거짓으로 훼방한 사람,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 그런 사람에게 복 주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의 진심은 하나님, 저런 사람에게 복 주시다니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의 진짜 속마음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진심을 따라 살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의 진심을 따라 살아가면 주님을 닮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끝이 좋을 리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왕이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자의 심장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자의 심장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아모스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뜻이 같다. 히브리어로 야드라는 단어에는 약혼한다, 혼인한다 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혼인했습니다. 혼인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해 주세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평생 영원히 함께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마음 닮아 살아가야 해요. 그 마음이 하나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안타까움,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 이제 우리의 마음이어야 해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 되어야 합니다. 누가 결혼을 하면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야, 결혼했더니 사람이 더 좋아졌어. 결혼 잘했어, 저 사람. 저 사람 결혼하더니 사람 좋아졌어. 서로서로 이야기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제가 더 좋은 사람 되는 것 같아서 감사해요. 서로서로 이야기합니다. 제가 당신을 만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만나게 하셔서 제가 조금은 더 좋은 사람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런 믿음의 간증이 있어야죠. 반대로, 야, 저 사람 결혼하더니 사람 배렸어. 결혼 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사람 한번 잘못 만나더니 사람 배렸다. 그렇게 착하던 사람이 못된 사람 만나서 사람 배렸네 하면 안 되는 거죠. 내가 너 만나서 내가 전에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백성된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후 여러분은 하나님 닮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닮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 만나기 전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정직한 모습으로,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워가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믿음이라는 단어, 이 단어는 크레도, 크리도라는 단어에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그런데 이 단어에 심장을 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을 드린다 할 때는 그 말 속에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나의 마음을 드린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나의 심장을 드리는 것처럼 순종을 결단하는 거예요.
주님께 믿음을 드리는 것이 그런 의미입니다. 나의 마음을, 나의 심장을 드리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살겠습니다. 아멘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거죠. 믿음을 드리는 것이 심장을 드리는 것, 마음을 드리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심장을 드렸으면 어떻게 하죠? 우리에게 심장이 없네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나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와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정의와 사랑은 다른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정의와 사랑은 같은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정의를 행하는 행동의 동기가 사랑, 이 마음이어야 합니다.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무엇을 풍성히 하고 무엇을 아름답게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제가 답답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마음의 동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마음의 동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다른 이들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교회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동기는 하나님의 마음이어야 해요. 그리고 사자의 심장, 하나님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변을 너무 보지 말아야 합니다. 뒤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뒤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아모스는 목자로서 평범한 삶을, 또한 괜찮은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었어요. 아모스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아모스는 선지자로 부름받기 전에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목자라는 단어에 히브리어 라라는 단어가 쓰이는데요.
아모스를 설명하는 이 부분에서는 라라는 단어가 아니라 노케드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열왕기 하서 삼 장 사 절입니다. 모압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수십만 마리의 수백만 마리의 양을 치던 사람, 모압왕 메사를 이야기할 때 이 단어가 나와요. 노케드. 똑같은 단어. 그러니까 이 단어는 그냥 양 스무 마리, 서른 마리 끌고 다니는 목동, 목자가 아닙니다. 크게 목축업을 하는 사람을 일컬어서 노케드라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드고아 지역에 있었다라고 하는데, 드고아 지역은 예루살렘 남쪽으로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고원지대입니다. 그곳에서 드넓은 고원지대에서 양을 풀어놓고 목축을 하던 이가 아모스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모스는 기업형 목장주였습니다. 잘 나가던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겁니다. 그것도 자기 지역이 아닌 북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땠을까요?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그 부르심에 따라 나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결정이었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다가도 힘든 일을 만날 때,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아, 옛날에 내가 참 잘 나갔었는데, 야, 내가 옛날 같았으면 저런 것들, 아유, 내 앞에서 아유, 그냥 한마디도 찍소리도 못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 갈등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아모스서에 보면 그 아모스가 갈등했다, 그 삶을 후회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아모스는 어떻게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었을까? 아모스서 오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이 말씀을 붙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붙들고 사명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나를 살려주시고 이 나라 이민족을 살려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갔던 겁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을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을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사오니 주여, 이 나라 이민족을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이것이 아모스가 흔들림 없이 사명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아모스처럼 왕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것을 기대하면서 매일매일 믿음으로 이겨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역대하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백성이 누구입니까? 성도된 우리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입니다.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회개하고 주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지경을 다시 고쳐주실 것이라고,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일터를, 우리 교회를 고쳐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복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들어갈 천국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죄를 이겨, 이 죄된 세상 속에서도 죄를 이겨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도된 우리는 죽은 후에 들어갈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살아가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죠? 우리의 선한 양심으로 열심히 살아가야 할까요? 이 세상이 공평 정대한 나라가 되어, 되면 될까요? 아닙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음을 우리는 삶 가운데에서 발견하고 또 발견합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지혜로, 똑똑함으로 이 세상이 천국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수많은 시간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증명받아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죽임당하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것이 십자가와 부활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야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씨에스 루이스의 책 나니아 연대기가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나니아라는 나라에 하얀 마녀가 집권을 합니다. 하얀 마녀가 저주를 걸어서 그 나라에 겨울이 백 년이나 계속됩니다. 그런데 위대한 사자 아슬란과 아이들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지요. 그 하얀 마녀를 쫓아냅니다. 이겨요. 그런 다음에 그 나라 나니아에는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겨울이 끝이 납니다. 봄이 옵니다. 이 영화 나니아 연대기에서 사자 아슬란은 하나님을 상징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에 특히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상징해요. 마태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 이미지를 떠올리는데 양을 떠올려요. 모리아산 사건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 하면 양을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윗을 생각할 때 무슨 짐승을 생각할까요? 사자를 생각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하면 사자의 이미지와 양의 이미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거스틴도 어린 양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자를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린 양이고 또한 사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이 땅을 살아가야 해요. 그러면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겨울은 끝이 납니다. 이 땅에도 봄이 옵니다. 여러분, 혹시 인생의 겨울을 만나신 분이 계신가요? 건강의 겨울을 만나신 분, 관계의 겨울을 만나신 분, 물질의 겨울을 만나신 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어린 양, 우리의 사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능력, 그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겨울은 끝이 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겨울이 물러가고 봄이 찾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